이게 너무너무 다양한 그런 아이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함께 어울려서 하나의 소리를 만들어낸다는 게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그로 인해서 아이들한테 교육적인 효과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성북 오케스트라는 2012년도에 창단이 되었습니다.
저는 100점 만점에 100점을 줘요. 예, 우리 아이들이니까. 근데 객관적인 그런 실력으로 봐도 다른 데하고 견주어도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작년에 아이들이 열심히 준비했는데 또 준비한 연습을 또 연주를 못해서 좀 아쉬운 마음이 많이 컸었어요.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도 온라인으로도 하려는 의욕이 굉장히 컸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어려운 점은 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온라인으로라도 하겠다는 그 의지가 지금의 부분적으로 학교에 나와서 대면으로 수업을 할 수 있는, 오케스트라 수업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만들었다고 봅니다.
다시 이렇게 아직도 좀 힘든 시기이긴 하지만 다시 아이들이 모여서 연습하고 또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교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악기 교육이라는 거는 물론 기능적인 면도 무시는 할 수는 없어요. 사실 그 이면에는 아이들의 인성이라든가 다른 사람과 이렇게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고 양보를 할 수 있고 뭐 이런 부분에 대한 효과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이 초등학교에서 배운 걸 바탕으로 해서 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또 더 나아가 우리 지역 사회까지 어른이 되어서도 널리 퍼지게 되지 않을까. 여기에 대해서 대단한 또 우리 단원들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음악을 통해서 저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미래가 창창하듯이 여러분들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북한우리오케스트라 화이팅!
한우리 오케스트라!
성북한우리오케스트라 화이팅! 우후! <laughs>